일 번 체육시간에 배구공을 한 모둠에 두 개씩 나누어 주었습니다. 한 모둠이 있으면은 배구공 두 개. 한 모둠은 여덟 명, 여덟 명 씩일 때 학생 수와 배구공 수를 나눗셈으로 비교하시오. 학생 수와 배구공 수를 나누면 학생 수는 여덟 명인데 배구공 한 모둠에 두 개, 사가 되죠. 학생 수는 배구공 수의 네 배입니다. 이 번 빨간색 종이 다섯 장과 파란색 종이 한 장이 있습니다. 빨간색 종이의 수와 파란색 종이의 수를 뺄셈과 나눗셈으로 비교해 보세요. 이래놓죠. 자, 뺄셈 문제 봅시다. 뺄셈을 하게 되면은 이렇게 적을까? 뺄셈 오 빼기 일은 사가 되죠. 그러면 빨간색 종이가 종이가 파란색 종이보다 보다 네 장 더 많습니다. 이렇게 되죠. 그 다음 나눗셈 해봅시다. 오 나누기 일은 오. 어, 파란색 종이의 다섯 배가 되죠. 빨간색 종이의 수는 파란색 종이의 수의 다섯 배입니다. 그죠? 음, 이렇게 됩니다. 자, 마지막이라서 제가 이렇게 한번 적어봤습니다. 자, 해설지를 잘 참고하면 되겠죠. 그죠? 자, 팔 대 오를 잘못 읽은 것을 찾아 기로 쓰시오. 팔 대 오. 팔과 오의 비. 오에 대한 팔의 비. 그렇죠? 아, 이거 잘못됐죠? 그죠? 어, 오에 대한으로 됩니다. 그죠? 그, 리얼이 잘못됐죠.
자, 사 번. 그림을 보고 네모 안에 알맞은 수를 써놓으시오. 사과수와 배수의 비 칠 대 삼, 배수와 사과수의 비 삼 대 칠. 오 번. 가윤인의 모둠은 일곱 명입니다. 그 중에서 여학생이 세 명. 여학생이 세 명이니까 그러면 남학생은 네 명이 되겠네. 전체 학생 수에 대한, 전체 학생 수가 일곱 명이죠. 에 대한 남학생, 이게 사 대 칠 이렇게 나타나. 에 대한이니까 그렇지. 육 번. 다음 중 기준량이 사인 것, 이건 구죠. 십일이죠. 오에 대한, 이게 오가 기준이죠. 사에 대한, 어, 이거 삼 번이네. 칠에 대한, 이건 칠이 기준량이죠. 칠 번. 빈칸에 알맞은 수를 써놓으시오. 육 대 이십, 이십분의 육. 자, 곱하기 뭐 백을 하든가, 아, 그죠? 곱하기 백을 하게 되면은, 아, 지금, 아, 이거는 소수로 나타내네. 어, 곱하기 백이 아니죠. 어, 소수로 나타내니까, 자, 요거를 좀 쉽게 나타내려면 백분의 일 하면 오, 삼십일이 되었고 영 점 삼 이렇게 나타내는 소리죠. 어, 문제를. 자, 그럼 이십오에 대한이니까 이십오에 대한 이렇게 돼요. 팔의 비. 자, 이것도 백으로 고치게 되면 사를 곱하면 사, 팔, 삼십이. 그죠? 그리고 영 점 삼이 이렇게 되죠. 이십, 십이에 삼십에 대한이죠. 그러면 삼십에 대한 비 이렇게 되잖아요. 자, 이거를 육, 이십이, 육, 오, 삼십일 되죠. 그 다음에 이거를 백분의 일을 고치면은 이십을 곱해야 되니까 백분의 사십이 되네. 그러면 영 점 사가 되죠. 팔 번 민지의 키는 백사십 센티미터, 동생의 키는 백 센티미터입니다. 같은 시각에 민지와 동생의 그림자 길이를 재었더니 각각 백십이 센티미터, 팔십 센티미터였습니다. 민지와 동생의 키에 대한 그림자 길이의 비율을 비교하여 알게 된 것을 설명하시오. 자, 민지, 민지와 동생의 키에 대한, 키에 대한이죠. 키에 대한, 그죠? 민지. 키에 대한 그림자 길이, 그림자 길이 백십이. 이렇게 되고, 그 다음에 동생, 키에 대한 백, 바로 백에 대한, 그 다음에 팔십. 이런 식으로 나타내죠.
그러면 이거는 는 나타내면은 보자. 이거는 사, 사, 이, 팔, 사, 팔, 삼십이, 사, 삼십이, 사, 오, 이십, 칠, 사, 이십팔, 칠, 오, 삼십오, 영 점 팔. 요거는 영 점 팔. 어, 같네요. 그죠? 그래서 이거 어떻게 됩니까? 같은 시각에 T에 대한 그림자 길이의 비율은 같습니다. 자, 이렇게 됐어요. 자, 구 번. 세미는 이십 킬로미터를 자전거로 가는데 두 시간. 그 다음에 성훈이는 삼십육 킬로미터를 자전거로 가는데 세 시간. 두 사람이 걸린 시간에 대한, 걸린 시간에 대한 이분의 거리 이십. 요거는 그러면 십이 되고, 그 다음에 성훈이는 시간에 대한 거리는 십이가 되죠. 누가 더 빠릅니까? 어, 성훈이가 더 빠르죠. 십 번. 지난해 가 선수는 삼백오십 타수 중에서 안타 백십이 개를 쳤고, 나 선수는 삼백삼십 타수 중에서 안타 백삼십이 개를 쳤습니다. 전체 타수에 대한 안타수, 가 선수는 전체 타수 삼백오십에 대한 백십이, 나 선수는 전체 타수 삼백삼십에 대한 백삼십이. 타율이 더 높은 선수, 숫자 소수로 나타내랬죠. 어, 칠 일은 칠, 칠 일은 칠, 칠, 육, 사, 십이, 오십. 자, 이걸 그러면 백분의 이를 곱했으니까 삼십이죠. 그럼 소수도 영 점 삼이가 됩니다. 자, 일단 요거는 삼으로 되죠. 삼, 사, 십이, 삼, 사, 십이, 백십. 그러면은 백십이니까 십일로 하게 되면은 사, 여기는 십이 되죠. 그래서 영 점 사가 됩니다.
그래서 타율이 더 높은 선수는 영 점 사, 이게 더 크니까 그죠? 나 선수가 되죠. 십일 번 비율을 백분율로 나타내시오. 오분의 팔 곱하기 백 그러면은 이십 됐죠? 그럼 팔, 이십육, 백육십 퍼센트가 되죠. 영 점 칠이, 영 점 칠이 곱하기 백은 칠십이 퍼센트가 되죠. 십이 번 분수로 나타내면 백분의 십일, 영 점 일일, 백분율은 십일 퍼센트. 삼과 오의 비, 오분의 삼, 소수는 영 점 육이죠. 육십 퍼센트. 십삼 번 세원의 농장에는 닭이 백이십 마리, 그 다음에 오리 사십오 마리, 돼지 삼십오 마리, 소 삼백 마리. 음, 맞네요. 전체 가축수에 대한, 자, 전체 가축, 가축수는 는 백이십 더하기 사십오 더하기 삼십오 더하기 삼백, 일 더하면은 팔십, 이렇게 더하면은 사백이십, 오백이 됩니다. 그래서 전체 가축수에 대한 오백분의 오리수, 오리 사십오 곱하기 백 이렇게 되죠. 오구 사십오, 백 이렇게 되죠. 그러면 구 퍼센트가 되죠. 십사 번 어느 아이스크림 가게에서는 아이스크림을 사면 일정 금액을 적립해 준다고 합니다. 이 아이스크림 가게에서 육천 원짜리 아이스크림을 사고 육백 원이 적립되었다면 산 가격에 대한, 산 가격 육천 원이잖아요. 산 가격에 대한 적립금을 몇 퍼센트? 백는 백, 십. 비율은 십 퍼센트가 됩니다. 자, 십오 번 가 비커에 소금 십팔 그램을 녹여 소금물 백오십 그램. 자, 가 비커에는 이거는 소금을 물로 표현 안 하고, 그죠? 소금 십팔 그램을 넣어서 아예 소금물을 어, 표현해 줬죠. 소금물이 얼마다? 백오십 그램이다. 그 다음에 나 비커에는 소금 삼십구 그램을 넣고 소금물 백구십오 그램을 만들었습니다. 어, 가 비커와 나 비커 소금물의 양에 대한 소금의 비율 차례로 쓰죠. 자, 소금물에 대한 소금의 양의 비율 곱하기 백 이렇게 되죠. 자, 그럼 삼, 육, 이십팔, 오십, 이는 십이 퍼센트가 되고, 그 다음에 이거는 소금물에 대한 나는 백구십오 분의 삼십구 곱하기 백, 십, 십오, 삼, 일은 삼, 삼, 삼은 구, 삼, 육십오, 삼, 오십오. 그 다음에 이거는 오죠? 오, 맞죠? 오, 삼십오 되죠? 그럼 이는 이십, 이십 퍼센트가 됩니다. 십육 번 희재, 소리, 상원이가 농구공 던져넣기를 하고 나타낸 표입니다. 성공률은 각각 몇 퍼센트인지, 성공률이 가장 높은 사람은 누구인지 풀이 과정을 쓰고 답을 구하시오. 던진 공수분의 넣은 공수 이라면 되겠죠. 십이 분의 삼 하면 되겠죠. 이러면은 사분의 일 됐죠. 그 다음에 여기는 어, 이십 분의 팔. 요거는 이제 뭐 나타내기 쉽다. 이거는 백 분의 뭐 이렇게 되고, 아, 백을 나중에 어차피 곱하니까 이건 할 필요 없다. 자, 놔두고 일단은 놔둡시다. 그 다음에 요거는 이십오 분의 십일이죠. 자, 이렇게 비교하기 쉬우려면 퍼센트로 나타내면 되겠죠. 그죠? 아, 각각 어차피 물어봤네. 몇 퍼센트지. 그죠? 그럼 사분의 일 곱하기 백을 하면 여기는 이십오 퍼센트. 여기는 이십분의 팔 곱하기 백을 하면은 여기 오가 되니까 사십 퍼센트. 이십오분의 십일 곱하기 백을 하면은 또 사니까 사십사 퍼센트. 성공률이 가장 높은 사람은 사십사 퍼센트 제일 크기 때문에 상원이가 되죠. 상원이가 됩니다.